서울의 중심 코엑스에서는 친환경 유기농 무역박람회가 열렸습니다. 행사를 통해 소비자들은 우리 땅을 살리고 바른 먹거리를 생산하는 친환경 유기농업 상품들을 쉽게 만날 수 있었는데요. 또한 산모들을 위한 강연과 요리 시연도 이어졌습니다. 그 취재 현장에 송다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친환경 유기농 무역박람회의 상품들을 만나기 위해 접수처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백이십 개가 넘는 부스를 통해 친환경 유기농 농산물을 포함한 가공식품, 화장품, 건강식품 등 다양한 제품들이 전시 판매됐습니다. 입구를 들어서자 사람들이 줄을 서서 핸드폰으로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농식품 알림이 앱을 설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앱을 이용하면 친환경 농산물 인증이나 농식품의 원산지 표기 정보 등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어 전국 팔 도의 환경 친화적인 유기농 제품들이 자태를 뽐냈습니다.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강원도, 그리고 제주도까지 각 지역의 싱싱한 농산물과 가공식품들이 참가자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전라북도에서는 각종 곡류, 채소, 과일 등과 함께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오미자, 자양강장에 탁월한 복분자로 만든 두 가지의 감식초를 선보였는데요. 소비자들의 건강과 입맛, 두 토끼를 모두 잡은 듯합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이게 뭐- 이거 감식초라는 걸 마시면은 피부 미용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친환경 농업은 대지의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인력이 부족해 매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 생산 농가가 줄어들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충청남도에서는 지난해부터 매년 오십 명의 친환경 청년 농부들을 양성해 젊은 인재들의 농가 정착에 힘쓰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친환경 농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청년 농부들이 진입을 많이 하지 않, 않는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있다라는 데 좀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한편 올해 박람회에서는 새로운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국내 최고의 친환경 제품을 가려내는 이천십구 대한민국 유기농 스타상품 경진대회입니다. 심사는 곡물, 과일, 채소, 가공식품 네 개의 부문으로 진행됐는데요. 박람회 참가자들은 어떤 상품이 가장 뛰어난지 직접 투표해봅니다.
너무 좋아요. 직접 보고 내 맘에 드는 거를 품평할 수 있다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다양한 전국에 있는 유기농 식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콤부차가 다이어트에 좋아서 하나 사가고 싶습니다.
참가자들의 투표와 심사위원의 점수를 합산한 결과 강원 철원군의 유기농 백미를 포함해 총 스물네 점의 우수 제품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한 비건 특별관에서는 비건 식품뿐 아니라 코르크마개를 이용한 식물성 가죽 제품과 자연주의 천연 화장품 등을 선보여 참가자들이 다양한 친환경 유기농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박람회 첫날에는 미래 세대의 주역인 임산부와 예비 산모들을 위한 친환경 농산물 요리교실도 진행됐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는 내년부터 산모를 대상으로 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미래의 건강한 먹거리를 책임지는데 친환경 농산물의 역할 또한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조사 결과 친환경 농산물의 시장 규모는 이천십팔 년 이후 증가 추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 규모가 이조 천삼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을 통해 소비자들은 더 건강한 살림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생산자들은 더 효과적으로 제품을 홍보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